16번째 어머니가 살고 있는 충북 청주. 부부가 함께 밭을 나가며 어머니 하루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걸음을 걸을수록 허리가 불편한지 자꾸 멈춰서는데요. 통증은 물론 하루가 다르게 점점 굽어가는 허리 때문에 요즘은 어제와 오늘이 다르다고 합니다.
지금도 말도 못하게 아파요. 지금도. 뭐라 그럴까, 허리가 부러져 나가는 것 같이 아프다 그럴까, 어떻게 해야 그 정도로 아프니까 움직이를 못하는 거.
늘 함께 걷는 길도 돌아보면 어머니는 쫓아가기 바쁩니다.
어머님 이렇게 항상 뒤처지세요?
아이, 항상 뒤처지지 뭐.
항상?
예, 빨리 걸을 수가 있나? 이렇게 해갖고. 아이, 어디 걸어가려면 답답하잖아요. 저만치 가다 보면 한참 뒤처져 오고 그러면은.
네.
<laughs>
음,
어떻게 저렇게 됐나 불쌍하기도 하고, 아유, 딱하기도 하고.
어느새 이렇게 굽어버린 건지 속상할 새도 없이 도착한 밭. 허리가 아파도 밭손질을 놓을 수는 없습니다. 어머니 52년 살림 미천은 다 이곳에서 나왔기 때문이죠. 이 밭이 있었기에 자식을 키울 수 있었으니 어머니에게 이 밭은 소중하기만 합니다.
옛날에 많이 했죠. 옛날에는 남 안 붙이는 거 제 주워 얻어서 제 붙이고, 담배 농사, 고추 농사, 참깨 농사, 뭐 많지, 콩 농사 다 했지 뭐, 여러 가지. 그렇게 하고서는 이제 그런 거 제 농사 져갖고 하려 팔아갖고 농사 져 팔아갖고 살고 애들 뒷바라지 해주고 먹고 살고.
밭일만 무려 60년을 했습니다. 시집 오기 전부터 시작해 시집 와서도 평생 밭일로 식구들 뒷바라지를 해왔는데요. 온 힘을 다해 터전을 지키는 동안 어머니의 시간은 쏜살같이 지나갔습니다.
거기 앉아있어, 좀 쉬어.
아, 그래 그래 그래.
그 사이 어머니의 허리는 속절없이 굽어버렸고요.
이쪽으로 더 아픈 것 같아.
두드려보는 걸로 허리 통증을 달래보지만 온몸을 짓누르는 통증은 익숙해지지 않습니다.
농촌 살림일에 안 할 수 없지. 농촌에서는 남녀나 공이 똑같이 일해야 되기 때문에 안 할 수는 없는데, 마음이 굉장히 아프지요. 속상하고 <laughs> 너무 일을 부려먹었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요.
야속한 세월이 어머니의 작은 몸에 올라타 한 걸음 한 걸음이 무겁기만 합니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어머니가 찾는 것이 있다는데요. 바로 안마의자입니다. 어머니의 유일한 치료제라네요. 하루 종일 굳어있던 어머니의 얼굴에 이내 편안함이 찾아옵니다.
시원해?
야, 좀 나요. 아이고, 아까가 어떻게 힘들더니 그래도 좀 나네. 이거 없으면 못 살겠어, 진짜.
우리 아들, 딸 3남매가 모여서 해준 거예요, 이게.
아, 이거요?
예.
저기 칠순 때, 나 칠순 때 애들이 기념으로 다 이거 사준 게.
네. 아, 칠순 때요?
그들이 저기 뭐야 다달이 돈 얼마씩 얼마씩 모아갖고 이거 사준 게.
네.
시원하게 안마하고 있어.
야.
나 청소할게.
어머니가 아픈 것이 꼭 자신의 탓인 것만 같다는 아버지. 집안일을 돕는 걸로 미안함을 표현해 봅니다.
허리가 아파서 잘 활동을 못하니까 마사지 할 때뿐만이 아니라 평소에도 다 못해, 내가.
아, 아버님이 하세요?
예.
집에 있어?
예, 아이고, 아줌니 오시네. 뭘 또 갖고 오셔요?
이거 해좀 써보라고.
아이고, 귀한 거를.
어머니가 부러워하는 옆집 할머니입니다. 올해 무려 95세인데도 허리가 꼿꼿하다는데요.
어디가 그래 제일 아픈 거야 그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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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렇게, 요렇게 하고, 이쪽 궁뎅이 하고, 여기. 아주 뭐 여기는 뭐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뭐 일어날 수가 없어요. 일어나들 못해, 얼른. 일어났다 앉을 때는 엄청 힘들어.
보는 사람마도 쟤 몰라 본다고 하더라고. 허리를 꼬부리고 아래 우리 집에서 저로 가니까 누가 알아더라? 원근이 엄마가. 저게 누구냐고. 그래 내가 아이고 승렬이 할머니가 그래도 못 걸어다닌다 하는데 깜짝 놀라냐 어떻게 저렇게 됐느냐고.
아줌니는 허리 안 까부러지는 비결이 뭐예요? 이렇게 건강하시게 허리가.
야, 허리는
일어나서 한번 일어나봐.
아무 이상 없어. 그냥 야, 허리 아파도 들어놓으면 괜찮아요. 일 안 하고 들어놓으면. 아이고 안 됐지. 이의재에서 뭐 젊은 양반이 자꾸 그러니까. 아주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보면 깜짝 놀라지. 왜 오늘, 아이고, 그러면 그래 내가 지팽이라도 집든지 유마차라도 끌든지 하라면 안 돼. 젊어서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야, 가서 이제 나도 뭐 밥을 하든지 해야지.
아이고, 좀 앉았다 가시지.
아니, 가야지.
아이고, 천천히 조심해 가셔, 아줌니.
야, 승렬이 할머니 보잖아. 나는 아이고.
<laughs>
아이고, 내가 더 건강한데 뭐 승렬이 할머니 나오지 말고 들어가요.
그러셔요.
들어가야지 나오지 말고.
아, 천천히 가셔요.
예.
아. 저렇게 허리가 꼿꼿이야, 아줌니는.
어머니는 어떤 마음일까요?
감히 헤아릴 수가 없죠.
부럽지요. 어떻게 해서 나는 이렇게 벌써 이렇게 허리가 절단나서 이렇게 허리를 못 쓰나 하고는 생각하고, 저 아줌니는 저렇게 건강하신데 나는 왜 벌써 이렇게 허리가 이렇게 됐나 싶은 게 부럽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김균순 어머니에게도 다시 걷는 행복이 찾아올까요?
평범한 일상을 되찾고 싶은 간절한 마음을 담아 인천의 한 척추 전문 병원을 찾았습니다.
걱정되고 불안해요. 수술이 잘 돼야 할 텐데, 잘 돼서 허리를 펴갖고 나가야 할 텐데, 잘 돼야지, 잘 돼야지, 이렇게 이런 생각하고 있어요.
아프단 표현 대신 묵묵히 견디기만 했던 김균순 어머니. 걸을 때마다 찾아오는 통증과 점점 느려지는 걸음걸이, 그리고 하루가 다르게 굽어져가는 허리까지 그 원인을 찾기 위해 정밀 검사가 진행됐습니다. 어머니는 통증을 벗어나 쭉 펴진 허리로 걸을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이쪽으로 앉으실까요? 네.
검진 결과 과연 어머니의 허리 상태는 어떨까요?
저희가 검사를 쭉 했는데요. 허리에 5개의 뼈가 있는데 그중에 두 번째랑 세 번째 뼈 사이에 있는 물렁뼈가 터져 나왔어요. 그게 터져 나온 게 여기 신경 구멍 쪽으로도 터져 나오고 안쪽으로도 터져 나왔거든요.
이 엉덩이 이거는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엉덩이 통증 허리에서 오는 거예요. 예, 디스크가 터져 나온 그 부위에서 신경이 눌려서 엉덩이 통증이 오는 겁니다. 예.
아우, 뭐 보통 아픈 게 아니야.
엄청 아프실 거예요. 꽤 많이 눌려 있어요. 예.
나는 뭐 엉덩이가 아파서 일어났다 앉았다 할 수가 없고, 아,
응, 맞아요. 앉았다 일어나면은 여기가 막 찌릿하면서 뻐근하고 아프실 거예요. 예.
그리고 걸음도 못 걷고, 걸음도 뭐 몇 발짝 못 걸어요.
맞아요. 걸으면은 아파서 주저앉아야 되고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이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 이제 허리에 이제 모형 뼈인데 여기 2, 3번 이쪽으로 디스크가 여기 신경 구멍에서 이 신경을 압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신경이 가는 영역 쪽으로 그 부위 쪽으로 아프신 거예요. 오른쪽 엉치, 사타구니, 여기 허벅지 앞쪽, 옆쪽 이쪽이 많이 아프실 것 같아요. 예.
통증 때문에 걸음도 점점 느려질 수밖에 없었고 그 통증을 묵묵히 견뎌내고 있었던 거죠.
일단 환자분은 오른쪽 엉치 통증, 심한 엉치 통증을 호소하고 계시고요. 원인 자체는 허리 2번, 3번 디스크가 허리 신경 구멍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터져 나오면서 양쪽의 신경을, 그러니까 2번 신경과 3번 신경을 다 압박하기 때문에 오는 통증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신경이 한 군데에서만 눌릴 거라고 저는 판단을 했는데 이제 정밀 검사를 해보니까 두 군데에서 다 눌려요. 그러니까 한 마디에서 바깥쪽 신경 구멍 또 안쪽이 또 다 눌리기 때문에 광범위하게 감압을 해주고 신경을 잘 풀어주고 유합을 해줘야 결국에는 재발률도 낮출 수 있고 환자분의 증상도 좋아질 걸로 예상이 돼서.
수술 날짜가 정해지고 어머니에게 딱 맞는 최선의 치료 방법을 찾기 위해 의료진이 모였습니다.
발생한 허리, 우측 엉치, 양측 무릎 및 종아리 외측 통증, 허리가 앞으로 구부러지는 증상을 주소로 한 74세 여자 환자.
이 환자는 오른쪽 엉치 통증이랑 inguinal pain, 서혜부 쪽 통증을 주소로 온 환자인데, 처음에는 바깥쪽이 메인이라고 생각을 해서 한쪽만 팔까 했는데 이 안쪽에 눌리는 것도 만만치 않아요. 그리고 facet이 좀 벌어지거든. 그래서 거의 뭐 이쪽을 다 facet을 다 지금 이제 희생시켜야 되는 상황이고, 그렇게 되면 나중에 수술하고 나서 이제 불안정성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유합술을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근데 이 환자 이미 디스크가 이미 조금 기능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상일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은 나중에 post-op instability를 예방하기 위해서 퓨전을 하기로 했습니다.
엉치 통증이 이쪽 분절의 문제가 맞나요? 아래쪽은 더 딴 게.
뭐 아래쪽에도 병이 있긴 있는데 그래도 환자가 거의 극심통이거든요. 그러니까 극심통을 일으킬 만한 증상은 없어요. 환자가 거의 뭐 걷지 못할 정도 심한 통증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병변이 있다고 다 손대기 시작하면은 뭐 한도 끝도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한 2, 3번만 해도 충분히 환자의 증상은 좋아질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수술날 아침 수술을 앞두고 김진욱 주치의가 어머니를 찾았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아침에 일찍 들어가실 거예요, 수술. 예, 9시에 들어가실 건데요. 뭐 하고 올라오면은 뭐 한 11시에서 12시 사이 될 거예요. 예, 수술 그렇게 오래 안 걸리는데 마취하고 깨우고 하는 게 좀 시간이 걸립니다. 예, 걱정하지 마세요. 잘해드릴게요.
좀 불안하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내가 수술하고 나면 허리가 펴진다니까 좋기도 하고 마음이 그렇죠.
참 열심히 살았습니다. 몸이 부서져라 일을 한 세월이었죠. 이제 살만해졌다 싶었는데 속절없이 굽어버린 허리. 김균순 어머니가 허리를 곧게 펼 날이 올까요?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